불륜 현수막 회사 앞에 걸었습니다. 제가 이성을 놓쳤던 것 같아요. 남편이 회사 직원이랑 바람 피우는 걸 알게 됐거든요. 두 사람 퇴근 시간 맞춰서 나오는 거, 톡 주고받는 거, 모텔 영수증까지 다 봤어요. 근데 두 사람은 오히려 당당하더라고요. 그래서 두 사람에게 복수하려고 회사 앞에 현수막을 걸었어요. 회사 불륜 커플, 누구누구. 당신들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사내연애 아니고 유부남과의 불륜입니다. 그날 직원들이 다 보는 앞에서 난리 났고 결국 세 시간 만에 철거됐어요. 근데 며칠 뒤 저한테 고소장이 날아왔어요. 명예훼손이랑 업무방해죄라네요. 지금도 저는 잘못한 게 뭔지 모르겠어요. 진짜 억울해요.
이분이 미리 저한테 이런 현수막을 걸고 싶은데 걸어도 되느냐 물어봤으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조언하시겠습니까? 현수막 한 열 개쯤 걸으라 <laughs> 그러시겠습니까? 그랬다가는 법적으로 문제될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조금 더 다른 방법을 좀 알아보자, 이렇게 했을까요? 여러분들은 어떤 조언을 하게 하시겠습니까? 일단 뭐 현수막을 이미 걸었고 이제 상대방이 나를 상대로 이제 어 이렇게 고소를 했다. 이제 아까 말한 내용이 뭐 명예훼손죄, 업무방해죄라고 했는데요. 자, 고소를 당했습니다. 그럼 맨 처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 법률사무소 강물을 놓고 하셔야죠. <laughs> 감사합니다. 음, 일단 우리가 세상 살면서 울화병이 있습니다. 그럼 저 같은 경우도 어, 아주 친한 지인이 저한테 찾아와서 내가 누구를 정말로 한 대 주먹으로 때려야겠다. 어떻게 되느냐 묻더라고요. 최대 벌금 얼마 얘기를 했습니다. 아마 당시 금액, 지금은 금액이 좀 다를 수 있지만 백만 원 정도 얘기했던 것 같아요. 그 며칠 뒤에 <laughs> 만났습니다. 속 시원하다고. 아마 그거를 실행에 옮긴 것 같습니다. 우리가 뭐 급해서 어, 과속할 수도 있고요. 또 주차할 데가 없어서 조금 주차장이 아닌 곳에 주차할 수도 있죠. 그러면 뭐 주차 어, 요금 딱지와 또 혹시나 견인당에 쓰는 견인요금 뭐 정도 이제 부담하면 되니까, 이렇게 법률 전문가와 상의를 해서 위험, 내가 이제 당할 그런 법적인 위험을 미리 인지하고 하는 것과 무대뽀로 하는 것과는 좀 차이가 있죠. 혹시 화가 나더라도 무대뽀로 하지 마시고 미리 어, 변호사를 통해서 이와 같은 사례가 어떻게 됐는지 확인을 하고 하시더라도 그렇게 진행하시기 바라고요. 어떻게 될까요? 현수막으로 다른 사람 욕한 거죠.
모든 사람이 볼 거 아닙니까? 공개적으로 한 겁니다. 예를 들어서 그 뭐 이제 내 뭐 사귀는 나의 남편과 또는 내 부인과 사귀는 사내 커플에게 그냥 일 대일로 뭐 이 방법으로 했다면 공개적으로 한 게 아니니까, 공개적으로 했을 때와 공개적이 아닌 방법으로 했을 때 차이가 있습니다. 공개적으로 했을 때는 법적으로 모욕죄 또는 명예훼손죄가 됩니다. 모욕죄는 말 그대로 감정이죠. 나쁜 놈 뭐 이렇게 하는 거고요. 명예훼손죄는 네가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을 저질렀다, 남에게 알리기 싫은, 알려지면 안 되는 내용들을 그렇게 전파하면 이게 명예훼손죄가 됩니다. 신문에, 티비에, 유튜브에 수도 없이 누가 무슨 일을 했다고 나오는데요. 사실은 명예훼손죄에 해당될 수도 있지만 언론기관에서 유명인, 그러니까 뭐 공직 후보자, 그러니까 장관 청문회 자리나 연예인들은 국민의 알 권리를 충족시키는 차원에서 언론이 보도했다. 그러면은 처벌이 면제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아니하고 어, 한 어느 가정에서 그런 외도를 한 그런 어, 배우자와 그 상간한 남녀를 상대로 현수막을 통해서 정말 망신을 준 행위는 법적으로 모욕죄 내지는 명예훼손죄가 성립이 되는데요. 뭐 저도 이해됩니다. 만약에 제 가족이 그런 일이 있다면은 현수막의 글씨를 빨간색으로 최대한 크기로 해, 하라라고 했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책임지겠다 할 수도 있죠. 그리고 민사소송을 통해서 위자료 청구를 받아내야겠지요. 지금 형사처벌은 할 수 없습니다. 이제 간통죄는 형사상 처벌 옛날엔 됐는데 지금은 폐지됐죠. 아련한 추억 속의 사건입니다. 오래전에는 저 같은 경우 간통죄 사건을 변론해가지고 사건을 꽤 많이 수임했습니다. 예전에는 좀 제가 이렇게 좀 머리도 좀 숱도 굉장히 많았고 좀 젊은 변호사로서 조금 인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특히 여성들이 이제 고소인이 어, 되는 그런 사건도 좀 많이 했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어, 현수막으로 어, 상간 커플을 조금 화풀이한 그런 내용에 대해서 어, 형사상 어, 처벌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범죄 행위는 성립이 됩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서 상대방에 대한 그런 뭐 위자료 손해배상 책임도 이렇게 부담할 수 있습니다. 아주 정말 내가 못, 찾, 못 참겠다라면 정말 이와 같은 선택을 할 수도 있겠지만, 어, 전문가와 상담해서 좀 더 어, 뭐라 그럴까, 내가 형사처벌 안 받고 상대방에게는 좀 심리적으로 더 타격을 줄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맞춤식 방법을 강구했으면 어떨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우리 법률사무소 강물은 언제나 문이 열려 있습니다. 활짝 열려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